산업은행 이동걸 회장님, 그 포스코플랜텍 사건 아시죠?
예, 보고 받았습니다.
예, 그 성진지오텍을 인수한 후에 동반부실로 해서 굉장히 어려워졌는데, 어, 산업은행 등 채권단에서 이 포프를 유암코에 매각했고, 그렇게 한 다음에 보니까 어, 다 괜찮아졌는데 소액주주들만 그 원래 지분이 이십삼 퍼센트였던데 이게 지분율이 사 퍼센트로 줄면서 한 이백억가량 피해를 봤다. 그래서 지금 민원이 제기되고 있죠. 이 저 해결 방안을 좀 찾으셔가지고 의원실로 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 포스코 플랜텍에 관련해서는요, 저희 채권단도 대규모 출자 전환을 해서 대, 굉장히 많은 손실을 봤습니다.
아니, 여기서 답을 하시면 저 삼 분밖에 안 주신다 그래가지고.
그래서 손실분담 원칙에서 소액주주도 예,
예, 예, 아니, 그러니까요. 전체적인 흐름을 좀. 그 다음에